그때 최동원의 빙의된 회장이 나타나 전속력으로 물건을 던집니다.
헉.
스트라이크네요.
이 자식이 감히 우리 아버지한테.
지난 이야기.
우리 환자들 내 전부예요.
원장에게 감동한 회장님은
원장님, 장부에 있는 그 빚 제가 대신 갚을게요.
이 환자 따위가 감히.
환자를 무참히 걷어차고
말씀하신 8억 5천 현금으로 가져왔습니다.
아직 정리 못한 게 남아있는 거 몰라?
또 다른 걸 요구합니다.
뭐지? 뭐가 더 있어?
무슨 숨겨진 비용이 있는 걸까요?
내가 비밀 하나 알려드려. 이 병원에 있는 100명 환자들이 못 낸 돈이 무려 5억이나 더 있는 건 알고 있는겨? 그 돈도 낼 수 있으면 내가 바로 지금 사라져주고.
당신 지금 선 넘었어.
심하게 넘어 보입니다.
아무래도 당신은 참교육이 필요하겠군. 원장님, 환자들 데리고 병실로 가세요. 여기 일은 제가 처리할게요.
하지만
안심하세요. 날 믿어요.
자, 여러분 병실로 가세요.
원장님을 안심시킨 회장님은
아직도 연기하는겨?
연기.
어딘가 전화를 거는데
아들, 이쪽으로 와.
아들인가 봅니다.
아들, 하하.
회장님 없으니 이제 아들 찾는겨? 당신 아들도 경비원인가 보지?
네, 아버지.
네 부하 중에 김변태라고 있어?
거 본명을 또 왜?
네, 있어요. 이번에 새로 뽑은 부사장이에요. 능력도 괜찮고 해서 병원 인수를 맡겼어요.
사람을 잘못 봤네요.
그럼 병원을 5천만 원으로 인수하고 원장님께 몹쓸 제안을 하고 환자를 쫓아버리라는 게 네 짓이야.
그럴 리가요. 다 그 반대예요. 설마 부사장이?
직접 와서 보면 놀랄 거야.
정말 놀라겠는데요.
저 병원 앞이에요. 바로 올라갈게요.
연기가 최민수 뺨 따고 후려치겠는디 우리 회장님이 당신을 알 턱이 없잖여.
너의 회장이자 내 못난 아들이기도 하지.
이거 무슨 막장 쇼츠 드라마요?
막장 쇼츠 드라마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연기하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우리 회장님 사칭까지 혀.
왜? 치려고.
보안 주제에 감히 우리 회장님을 들먹여. 오늘 네 제삿날이야.
본인의 제삿날 같은데요.
멈춰. 회장님께 손대지 마.
그때 최동원의 빙의된 회장이 나타나 전속력으로 물건을 던집니다.
헉.
스트라이크네요.
이 자식이 감히 우리 아버지한테.
회장님.
아버지, 괜찮으세요?
제때 왔구나.
회장님, 그게 으악.
이번엔 이만수의 빙의되어 싸다구를 날립니다.
병원 인수하라고 보냈더니 이 지경을 만들어?
말로 홈런이네요.
당장 끌어내.
회장님, 회장님.
부사장은 질질 끌려가며 퇴장합니다.
너희들도 사라져.
같이 쫓겨나는 부하들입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신박한 변태더구나.
원장님, 실례했습니다.
앞으로 사람을 쓸 때는 너에게 맞는 사람들을 쓰도록 해. 저런 변태는 도움이 안 돼.
그때 회장님께 걸려온 전화.
회장님, 조금 전 보고 드리는 걸 깜빡했는데 아드님의 회사가.
과연 아들의 회사에 어떤 일이 있는 걸까요? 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